수도권 전철 일 호선은 천구백칠십사 년 서울전차를 대체하여 개통되었으며 경인선, 경부선 등 국철 노선들과 직결되어 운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동두천시의 소요산역부터 인천역, 충청남도 아산시의 신창역까지 역 숫자만도 총 구십팔 개나 되며 총 길이 약 이백 킬로미터로 수도권의 수많은 도시들을 서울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광역전철 노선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은 천구백팔십 년 개통되었고 종착역이 따로 없이 계속 순환 형태로 달리는 을지로 순환선과 성수지선, 신정지선 쉰한 개의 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용객은 대한민국의 모든 전철 노선 중에서 제일 많으며 삼 대 혼잡 환승역들이 모두 이 노선상에 있습니다. 수도권 전철 삼 호선은 천구백팔십오 년 개통되었고 한국철도공사의 일산선과 서울교통공사의 삼 호선이 직결한 형태로 마흔네 개의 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대화역에서 서울시 송파구 오금역을 이으며 사 호선과 함께 서울의 X축을 이루는 주요 간선 역할을 수행하는 노선입니다. 수도권 전철 사 호선은 삼 호선과 같은 해에 개통되어 서울시 노원구 당고개역과 경기도 시흥시 오이도역까지 마흔여덟 개 역을 운행합니다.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하는 사 호선과 한국철도공사가 운영하는 과천선, 안산선 등의 직결 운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기 방식과 신호체계가 각기 달라 당고개역에서 남태령역 구간은 우측 통행으로, 선바위역에서 오이도역 구간은 좌측 통행으로 운행하는 게 특이할 만한 점입니다. 수도권 전철 오 호선은 천구백구십오 년 개통되었고 서울시 강서구에 있는 방화역과 송파구에 있는 마천역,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하남풍산역을 잇는데 이 노선을 통해서 김포국제공항이 도시철도와 연계되었습니다. 쉰세 개의 역 모든 구간은 지하이며 한강 역시 교량이 아니라 하저터널을 통해 건넙니다. 아쉬운 점은 자갈도상을 사용했던 일기 지하철과는 달리 콘크리트 도상으로 건설돼 소음 흡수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서울 지하철 육 호선은 이천 년 개통되었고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서 중랑구 신내동을 연결하며 서른아홉 개 전역이 서울시 관내에 있는 유일한 노선입니다. 특이하게도 은평구 쪽의 역들이 일방통행인 단선순환 형태로 되어 있어 버뮤다 응암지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은 천구백구십육 년 개통되었고 경기도 의정부 장암역에서 서울을 거쳐 광명, 그리고 다시 서울, 부천, 인천 부평구와 서구의 석남역까지 쉰한 개의 역이 연결된 서울 지하철 노선입니다. 인구가 매우 밀집된 동북부의 노원 중랑 광진구 전체를 세로로 꿰뚫고 강남으로 연결시켜주는 유일한 노선입니다. 수도권 전철 팔 호선은 천구백구십육 년 개통되었으며 서울시 강동구의 암사역과 경기도 성남시의 모란역을 잇는 도시철도 노선입니다. 역수가 가장 적고 길이가 짧은 노선이고 총 열일곱 개의 역 중 서울 시내에 속한 역은 열한 개이며 여섯 개는 경기도 성남시에 속해 있는데 전 구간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전철 구 호선은 서울시 강서구의 개화역과 강동구의 중앙보훈병원역을 잇는데 공영이 아닌 민영 방식으로 운영되는 이천구 년 개통된 노선입니다. 서른여덟 개 전역 정차 방식과 급행 정차 방식으로 나뉘어 운행한다고 해 개통 전부터 주목을 받았었는데 현재 출퇴근 시간대에는 엄청난 혼잡도를 보이고 있으며 최악의 지옥철로 악명이 높습니다. 우이신설선은 이천십칠 년 개통되어 강북구 우이동과 동대문구의 신설동을 전구간 지하로 잇는 서울시의 경전철 노선입니다. 총연장 십일 점 사 킬로미터이고 차량 기지 한 개, 정거장 열세 개소가 건설되었으며 무인 운전 시스템과 전 구간을 중앙에서 관리하는 집중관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수도권 전철의 중심이 되는 서울 지하철이었습니다.